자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 자, 지금 진짜 <coughs> 아이고, 오랜만에 이렇게 비가 안 온 날씨네. 흐리긴 해도 날씨가 괜찮네요. 그래서 지금 6일 만에 관광을 하러 나왔습니다. 관광을 하러. 첫날은 좀 피곤하고 잠을 못 자고 와서 그냥 잠깐 여기 주변만 돌아다니다가, 여기 숙소 주변 여기만 계속 돌아다니다가 첫날은 땡. 둘째 날은 원래 그 예약한 데 가려고 그랬는데 아파서 아침에 또 몸살이 나가지고 하루 종일 결결되다가 땡. 3일째부터 3, 4, 5 어제까지 계속 비가 왔어. 오늘도 원래 비가 온다는데 안 와서 오랜만에 관광지를 가려고 합니다. 네. 자, 가기 전에 비가 안 오, 3일 동안 진짜 비 엄청 오더나. 그래서 오늘은 노면전차 타고 그 섬에 한번, 섬에서 섬으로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. 배 타고. 자, 가는 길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교통카드를 제가 하나 샀는데 뭐 스이카 파스모 아실 거예요. 근데 여기는 파스피라고 여기 또 히로시마 쪽에서 쓰는데 히로시마 전용 써있죠. 예. 요거 타고 가겠습니다. 자, 별건 없지만 간다는 그 의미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노면 전차를 타러 히로시마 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자전거 타고 가는 아가씨 참 이쁘죠. 자, 좀 이따 다시 또 뵙겠습니다. 빅카메라.